흉내를 잘 내잖아, 내가 엄마. 그게 비결이야.
그러니까 인센티브가 아주 중요한데 그러니까
맞아. 사진 찍지 말라고 했지. <laughs> 미쳐버린다. 시속 20. 엄마가 무서워하는. 나 혼자서도 말 엄청 많이 해.
조용히 가야 돼, 음악대로 가서.
아, 노래를 못. 도토리 나왔다.
오, 도토리 나왔다. 기쁘다.
<laughs>
이제 촬영 끝내겠습니다.
아니, 아니, 기다려.
어머나, 어머머머, 어머. 웬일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슴에 둘러싸인 우리 아영이 좀 보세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얘들이.
엄마. 얘네가 다, 알았다고.
어머나.
야! 이놈들! 들어와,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냄새 되게 난다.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절로 가, 절로, 저쪽으로.
잠깐만, 있어봐.
나 싫어해.
이쪽에, 나. 아니, 이거.
어머, 웬일이니? 먹이를 알아보네, 애들이.
물지 마. 안 돼, 너 먹었잖아. 너. 아! 안 돼! 아!
어머, 어떡해.
엄마, 얘네 봐. 내 발 봐, 발 봐.
어떡해.
아, 아파.
야, 애들이 눈치가 되게 빠르.
야, 안녕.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 아, 사슴아. 사슴아. 여기 좀 봐봐. 안 돼. 아, 귀여워.
나는 찍었냐?
어? 엄마 찍어줄게. 안녕. 안녕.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사슴아. 진짜.
아니, 까맣구나.
응?
까매.
뭐가?
얼굴이.
엄마?
어.
안 까매. 민주걱.
음. 깔끔하고 맛있다. 맛있어? 아니, 벨트. 저 벨트 위에다가 레이스를 덧댈 수 있대.
103, 104, 105。
정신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이거 할래.
잘났다 못났다 다 보내달라 그러지.
다 보내준대.
응.
이야, 사람 진짜 많다. 귀여워.
얘네들이?
응.
Saan tayo magsha-shopping ng hindi mahal?
엄마. 힘들어?
아니? 차요, 엉덩이 치여요.
6,000. 이거 fairy, snow fairy. 네, 이거 일본에만 있는 건데 엄청 달달한 향이에요. 풍선껌 냄새?
일단 올라가 볼까?
차근차근 보는 거야.
그래.
맛있어요. 오, 뱃살도 먹을까?
First time I tried, I thought I wouldn't like it.
すいません。ウニは軍艦巻きのですか？あ、ウニの2つ、イクラの2つお願いします。 왜? 왜? 괜찮네? 김이 맛있어, 일본이.
김이 겁나 맛있네. 생선도 맛있네.
아마에비. 보리새우인가 봐.
먹어?
어?
언제 저거면서 아니, 근데 여기서 가까운지 멀은지.
아. 어지러워?
아니, 괜찮아.
엄마 아니, 맥주 두 잔 마시고 이러면 쓰나?
나 맥주 어제 한 잔 마시면 체한 줄 알았는데.
근데 맥주가 좀 빨리 취하긴 해, 그치?
응.
탄산이 있어가지고.
내 건 여기 있는데?
짜모시.